여러분, 그 라인전에서 CS 수급도 그렇고요. 잭스가 중반에는 이게 스플릿 구도에서 일 많이 본단 말이야. 라인을 먼저 밀 수 있어요. 먼저 밀 수 있고 먼저 먹을 수 있어. 그게 잭스의 장점이에요.
공격 준비 완료.
그래서 CS가 1등인 거 원래 이래야 됩니다. 항상 여러분. 뭐 팀랭이라든가 대회는 모르겠지만 솔랭을 할 때는 잭스가 중반 타이밍에 CS가 1등 먹어야 돼요. 라인전 망한 게 아닌 이상 1등 꼭 먹어야 됩니다. 선몰락 선투포 차이점이요. 몰락검은 유지력이랑 뭐 깜짝 킬각에 좀 중점을 두었고요.
짜잔, 내가 돌아왔.
3일치는 그냥 3일치 뽑았을 때 폭발력에 좀 중점을 두었죠. 근데 3일치 몰락검? 네, 좋아요. 좋은데 문제는 여러분, 몰락검을 안 가는 판도 있습니다. 이거는 2코어로 몰락까지 가게 되면 아, 너무 물몸이라서 진입 못하겠다.
시작이다.
네, 못 버틴다. 이런 상황.
적이 학살 중입니다.
가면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Bottom 인기가 많네. 앞에 가자마자 또 죽었죠. Bottom 가자마자 또 죽었어요. Bottom 이득 보고 있으니까 싸우지 않겠다 그거죠.
덤벼보아라.
아트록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다 죽었네 그냥. Bottom에서 싹 죽어버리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먹을래 그래도.
내가 상대하지.
아, 이번엔 애니비아야? 알아, 봤어. 경험치나 빨고 갑시다. 아, 라인 홀딩 당한다 이제. 애니비아 로밍 시도에 라인이 홀딩 당하네요. 아, 7레벨 뭐 임마.
다음은 누구?
근데 밀기 밀어야 됩니다. 결국에 홀딩 당한 상태이기 때문에 풀어야 돼요 결국에. 아, 타워. 아이씨.
공격 준비 완료.
풀 도나? 오케이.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런 딜 교환 구도가 왜 나온 거냐면 애니비아가 왔기 때문입니다. 홀딩을 해버렸기 때문에. 애니비아가 와서 홀딩을 저렇게 해버렸기 때문에 제가 억지로 라인을 밀어야 되고, 억지로 라인을 미는 과정에서 스킬을 함부로 쓰게 되고요.
내가 상대하지.
그러다 보니까 킬각 나오는 거예요. 이런.
제압되었습니다.
오, 잡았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드 또 킬 나왔다. 많은데 미니언 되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샷.
짜잔.
갑시다. 지금 할 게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할 게 없어요. 이렇게 집 많이 가는 거 원래 안 좋습니다. 이렇게 많이 가는 건 안 좋은데 문제는 지금 할 게 없어요. 타워 저 방패 깨려면 깰 수 있을 건데 문제는 그 다음부터 제가 계속 압박받습니다. 텔포가 돌아오긴 하지만 글쎄 미드가 주도권 있는 것도 아니고 정글 주도권 있는 것도 아니라서 갱을 당했으면 제가 당했지 제가 당하진 않아요.
공격 준비 완료.
지금 라이너 성장세 봤을 때 그냥 라인 밀고 그냥 뭐 템 사고 물약 채워오자 라는 생각이죠. 흠낫이요, 흠낫. 흠낫이기 때문에 그냥 라인 당기기로 하겠습니다. 아트록스는 계속 저렇게 미니언이랑 같이 Q를 때리면서 잭스를 때리게 되거든요. 이거 먹지 말라 그거죠?
시작이다.
공수미니언 먹지 마라. 안 먹을게, 안 먹을게. 아이씨, 안 먹을게. 아, 애니비아 로밍 그거 한 번에 라인 홀딩 당한 걸로 인해서 차이가 좀 많이 벌어졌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도 렙차는 잭스가 뭐 밀리지 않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레벨은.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신났네. 신났어 아주. 막 들어와 그냥. 패시브 조심. 아이씨. 오케이, 피했다. 나이스.
시작이다.
너무 깝쳤어요. 너무 깝쳤습니다, 이건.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른 말이 필요 없어요. 방금 너무 깝친 거야, 아트록스가. 근데 몰락급. 와, 딱 맞는다. I love you. 딱 맞는다. 후! 닌자 뽑았죠? 오케이. 더 팰 수 있겠네요.
공격 준비 완료.
깝치려니 뒤지네. <laughs> 근데 아트록스는 깝쳐야 됩니다. 잭스 상대로. 저게 맞아요. 저 맞는 플레이입니다. 저렇게 하는 게. 하지만 이제부터 못 깝치죠? 싸우면 안 되죠. 지금 싸우면 안 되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라이즈 저거 왜 저래, 라이즈 저거. 저건 라이즈가 좀 무리하게 호응 요청한 것 같은데?
이제 내 차례.
무리하게 호응을 요청한 거예요, 저거는. 아이고, 풀 두 개나 뺐네. 아이고, 큰일 났다. 뭐, 미드, 왜, 미드는 어쩌려고 했지, 이거. 왜 저러는 거야? 아, 팀원들이 뭐, 네가 로밍 간다고 해서 다 받아줘도 되는 게 아니에요. 상황 보고 싸워야 될 때가 있고, 안 싸워야 될 때가 있는데, 저렇게 무작정 들어가 놓고, 아, 왜 안 봐주냐, 그러면 할 말이 없어, 팀원들이.
공격 준비 완료.
아, 전령 가면 되거든요. 에코 불러서. 근데 자꾸 라이즈가 계속 막 bottom 내려가가지고 아, 왜 호응 안 하면 그지랄하고 있으면 팀원들이 뭘 어떻게 해주겠냐 그걸.
내가 상대하지.
bottom 풀 뺐다고? 오케이, 제 집 보냈고 그냥 밀어버립시다.
덤벼보아라.
쓰레쉬 bottom 밀어버려, 밀어버려, 밀어버려. 미니언도 많이 온다. 더 이상 아트록스 올라가지 말라 그겁니다. 딴 라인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정글 털고요 가서. 아, 용싸움인데 이제. 풀은 없어요 우리 팀. bottom 볼게요.
덤벼보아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그러면 또 빠진 거야 근데? 아이씨. 들어와 아트록스. 거기 가지 말고. 3일째가 준비되어 갑니다. 돈 더 모으고 싶은데? 어차피 사일러스 지금 용 쪽에 갔었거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라인 더 먹고 갑시다. 라인 더 먹고. 2183원.
짜잔.
아트록스는 잭스 못 건드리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곧 2레벨 차고요. 에반스님 라인전 TV 있냐 물어보셨는데 유튜브에 검색해보세요. 잭스 유저라면 꼭 알아야 할 라인 관리법. 제가 여러분께 드리는 가장 가장 꿀팁이 그겁니다.
공격 준비 완료.
오케이, 애니비아 라인 비었죠? 이때가 이게 미드 빌 수 있는, 애니비아는 미드 포탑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영향 되게 많이 받습니다. 미드 1차 포탑이요. 제일 중요한 건 미드 1차 포탑. 시야의 중심지거든요, 거기가. 잘라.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라주고. 어우, 잘 자른다.
덤벼보아라.
그렇지.
적이 학살
속박이라도 걸어줘. 속박이라도. 아, 좀 깊게 들어갔죠?
내가 서.
잠깐 풀없는 아펠이면 이거 물리면 죽을 건데? 걔한테? Pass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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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ssive. 사일러스 뒤에. 아, 저 궁 있네, 사일러스. 아, 나 위험한데, 피해. 피했고, 나이스. 사일러스 뒤에. 아, 저 궁 있네, 사일러스. 아, 나 위험한데, 피해. 피했고, 나이스.
아, 제발요. 후후. 뺐네, 점화 뺐다. 제가 방금 풀 쓴 건 애니비아 QP 하려고 한 겁니다. 애니비아가 여기서 장판은 썼는데 Q는 아끼고 있었거든요. 장판은 제가 맞더라도 저거 Q는 피하려고 썼습니다. 점멸을. 아, 제발요. 후후. 뺐네, 점화 뺐다. 오케이. 그래서 싸울 필요 없죠. 싸울 필요 없죠. 에코 공 빠졌는데 bottom이 지금 라이즈가 걸렸네. 원딜이 걸렸네. 원딜 아니야. 뒤에 애니비아, 뒤에 애니비아 안 들어갑니다. 뒤에 애니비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갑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방금 돌리고 들어가는 거, 들어갈 것 같이 했던 건 애니비아 장판 꺼라 그거예요. 라인 밀지 마라.
학살 중.
여러분, 그 라인전에서 CS 수급도 그렇고요. 잭스가 중반에는 이게 스플릿 구도에서 일 많이 본단 말이야. 라인을 먼저 밀 수 있어요. 먼저 밀 수 있고 먼저 먹을 수 있어. 그게 잭스의 장점이에요. 그래서 CS가 1등인 거 원래 이래야 됩니다. 항상 여러분. 뭐 팀랭이라든가 대회는 모르겠지만 솔랭을 할 때는 잭스가 중반 타이밍에 CS가 1등 먹어야 돼요. 라인전 망한 게 아닌 이상 1등 꼭 먹어야 됩니다.
짜잔, 내가 돌아왔다.
라인 먼저 밀어주고, 이렇게 라이즈 공 쓰면서 한번 가자. 여기서 한번 끊으면 돼. 여기서 끊으면 게임 끝날 수 있다. 진짜. 아이고야, 걸렸네. 아, 까비. 아, 라이즈 Q. 바론 치면, 아, 에코구나. 네, 이건 지금 바론을 쳐가지고 뭐 싸움 여는 거야. 싸움 여는 거예요. 바론 먹겠다가 아니고. 정글러가 없기 때문에 뺏기거든, 이렇게 되면. 근데 안 오네요?
안 하면 어쩔 수 없지. 끊을 수 있죠, 이건.
짜잔.
나이스. 털고요, 레드.
덤벼보아라.
잭스도 지금 집 가는 게 원래는 하거든요. 근데 팀원들이 집 안 가고 미드 밀고 있기 때문에 잭스도 밀어줍니다. 팀원한테 맞춰가야 돼, 이렇게 항상. 중요한 건 애니비아를 묶는 겁니다. 애니비아를 묶어놔야 돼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선택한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압박만 주고. 풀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용까지 연결하자. 자르자고? 궁 쓰고 갈 거야? 아니면 자를 거야? 한 입만. 궁 써야지, 궁. 나이스. 내꺼.
짜잔. 내가 돌아왔.
야, 그쵸. 잭스는 20분 이후에 CS 1등 먹어야죠, 당연히. 스플릿 구도에서 라인을 먼저 밀 수 있는 챔피언이에요, 잭스는. 라인을 먼저 밀 수 있는 챔피언. 1대1이 세기 때문에. CS 거의 100개 차죠.
시작이다.
2kill밖에 안 먹었지만 벌써 3렙 차. 이렇게 차이가 벌어지는 거예요. 계속 이런 식으로. 나 이런 거 잘 먹을 수 있는데. <laughs> 네가 먹어버리냐? 하긴 뭐 누가 먹던 뭔 상관이에요. 끌어버려! 없어, 장판. 장판 없어, 장판 없어요. 그냥 그대로 밀면 됩니다. 장판 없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좀 애니비아가 좀 방심했죠. 장판 없으면 이거 못 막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애니비아가 아무리 수성의 달인이라고 하지만 걸어보려고 하죠. 걸어보려고 하죠. 아, 스킬 못 쓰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 미니언 맞다. 잡자. 제발요! <laughs> 왜 나야!
제압되었습니다.
아, 나야, 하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템 잘 나온 척. <laughs> 왜 나야? 아이씨. 뭐 그래도 잡은 게 어디예요? 네, 다이아 3구간이네요. 다이아 2, 3, 4. 다이아 3 구간입니다, 현재. 아, 딜은 거의 안 넣었죠, 이렇게. 라이즈가 계속 싸움 걸거든요. 근데 이게 라이즈가 이렇게 킬 먹고 챔피언을 딜 넣은 게 좀 도박수였어요. 도박수. 진짜. 딜 별로 안 넣었죠. 근데 자, 보시면 이 가끔 질문 받아요. 에반스님, 그 S 어떻게 받는 거예요? 라고 질문 많이 하시거든. 이게 뻔해요. 이거 딜 많이 넣고 킬 많이 먹었지만 이렇게 하면 S가 안 나옵니다. 게임에서 여러분이 어떤 역할을 맡고 난 지금 뭘 해야 되는가 라는 고민을 해봐야 돼요. 그리고 그 행동을 해야 S를 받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서포트를 제외하면 딜 꼴등인 그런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S가 나오거든. S-가. 보면 이게 적에게 가한 피해량 볼게요. 적에게 가한 피해량. 당연히 아펠이고 <laughs> 싹 다 하게 되면 아펠이 제일 많네. 골드. 골드 쳐보면 잭스가 미니언 거의 300개 가까이 먹었죠. 이거랑 뭐 미니언 처치 다 이게 중반 타이밍 CS 그리고 적정글 먹어. 별로 이 판 별로 안 먹었어요. 라이즈가 많이 먹었구나. <laughs>